그러면 저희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 텐데 이게 좀 되게 흥미로운 질문이었어요. 20살에 나와 딱 15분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냐라고 여쭈어 봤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주셨죠? 저희 이거
아, 진짜 이 정도로 똘똘하게 말해줄 줄은.
이건 꼭 <laughs> 주연님한테 듣고 싶어요.
그니까.
<laughs> 대답을.
자, 주연아.
<laughs> 주연아.
20살의 주연아.
20살의 주연아. 일단 딱 15분이니까 무조건 녹음하고 <laughs> 중요하니까
헉, 중요하다.
중요해. 녹음해.
집중해.
<laughs>
일단 대출을 받아서라도 지금 살고 있는 그 집을 반드시 사고 연남동이랑 제주도에 땅을 좀 사라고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려라.
반드시. <laughs>
무조건 사야 돼. 무조건.
무조건.
그리고 필라테스를 지금 당장 시작을 하고 영어 공부를 무조건 해둘 것이며 그리고 리듬 체조를 좀 끊어서 너의 몸의 유연성이랑 이런 힘에 그걸 최대치로 만들어 놓고 아빠한테 매일 전화드리고 친구가 우울증에 걸리지 않도록 반드시 잘 챙겨주고 술도 더 많이 마시고 남자도 많이 만나봐.
와, 얘기를.
진짜 중요해.
아, 그러니까요.
아니.
무조건 사. 땅 무조건 사야 돼. 집 무조건 사야 돼.
아, 그러니까 그 당시 우리가 부동산을 알았더라면.
알았더라면.
맞아.
녹음까지 하래.
그러니까.
잊지 마.
진짜.
너 이거 진짜 빨리 들어.
찐이야. <laughs> 진짜.
<laughs>
거짓말 아니야.
진짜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들만. 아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예.
이러면서 이렇게.
아, 다 필요 없고.
야, 사, 해, 어.
자. 아니 이게 첫째 줄은 그렇다고 쳐요. 뭐 집을 사고 땅을 사라.
<laughs>
너무나 중요한 얘기지만 뭐, 그치.
<laughs> 예, 뭐 이거는 많은 분들이 <laughs> 뭐 비트코인 사라 이런 거.
어. 아, 그치, 그치. 아,
맞아. 어머, 이 얘기도 해야겠다.
그 얘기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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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하나 더.
추가, 추가, 추가.
비트코인.
요즘 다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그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뒤에 나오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주연님께서 조금 뭔가 아쉬워하는
맞아, 맞아.
그니까.
혹은 조금의 내가 후회가 남는다라는 게 느껴지는 부분들이었어요.
네. 네.
근데 이게 필라테스를 좀 더 빨리 시작해라.
네.
그리고 영어를 공부해라.
네.
리듬 체조를 해라.
네.
아빠한테 매일 전화드리고 친구의 안부를 꼭 물어라.
네.
그리고 <laughs> 중요한 건 술을 더 많이 마셔라. 남자도 많이 만나봐라.
하.
이거는 제가 굉장히 갸우뚱했거든요.
저는 이해가 잘 안 가는, 그러니까
<laughs> 잘못 쓰신 줄 알아.
오.
잘못 적었나? 애가 지금 결혼을 앞두고 무슨 말을 하는 거지? <laughs> 이런 얘기도.
아.
보통 대개는 옛날에 나에게 담배 좀 끊어라.
금주하고 사람 가려 만나.
아.
<laughs>
근데 술은 더 많이 마시고 남자 더 많이 만나라.
많이 마시고. 그리고 뭐 남자 많이 만나보면 그럴 수 있어. 술은 왜 더 많이 마시라 그러는 거야? 그 어린애한테.
왜냐면, 아.
<laughs> 아, 그니까.
20살인데 20살 주연이한테 <laughs> 어떤 30 몇 살 언니가 와서 <laughs> 술 더 먹어.
뭘, 너 술 더 먹어 한 거잖아요.
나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
너 녹음해. <laughs> 너 이거 녹음해.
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.
꼭 기억해.
아, 그냥 술도 더 많이 마시면서 더 재밌게 즐겁게 인생을 즐겨라.
음, 음.
이겁니다.
아, 그래요.
예. 막 술, 예, 그럼요.
술만 그게 아니라, 아. 대학교 때 근데 엄청나지 않았어요?
아, 대학교 때는 그냥 정말 술, 학교, 집, 술, 학교, 집이었어요.
어. 어.
예.
그럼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그래서 남자도 많이 만나봐라.
아, <gasps> 거기에 남자가 없었어요?
예.
술과 학교에 남자가 없었어요?
없었어요. 네, 저희는 정말 그냥, 네.
술만 먹은, 아유.
아니, 술이 행선지가 될 수 있나요?
네.
그니까 술은 그래 과정 중에 하나지 않나?
술 학교 집, 술
아,
그니까.
학교 집, 술 학교 집, 학교 집과 술이 함께 한다는 게 굉장히 <laughs>
어,
그니까.
트라이앵글을 이루는. 하지만 남자는 없었다.
음, 네.
아, 얘기를 많이
되게 깊은 아쉬움이네요.
예, 맞아요.
많이 듣긴 들었거든요.
<laughs>
주연이 아쉬움 많을 거다, 주연이가.
아,
아, 아쉬움 많을 거다. 아, 정말.
스스로가 가장 크니까 그런 아쉬움을.
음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이건 좀 저도 아쉽네요.
예, 그쵸. 예.
아, 그니까 그렇게
음,
<laughs> 술 학교 집인데.
좋은 환경 주어졌는데, 아, 그니까.
아, 그러게요.
술 학교 집인데 남자가 아유, 영양가가 없었네.
너무 어렸어.
아,
<laughs>
어려서부터
이건 이제 언니로서
음,
아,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말이지.
어떤 해주는 말 같다.
음,
<laughs>
너무 필요한 말이야.
맞아.
결혼을 앞둔 언니가.
예, 예.
<laughs>
그럼 딱 되려 그 20살의 주연이가 얘기를 들었을 때 뭐라고 할 것 같아요?
네. 음,
갑자기 어떤 언니가 나타나서. <laughs>
믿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?
네. 20살에 저라면 믿을 거예요.
아, 진짜?
네, 네, 네. 걔는 믿을 거예요.
아, 저 사람은 12년 후에 나구나. 어, 진짜?
예, 예, 예. 진짜 나구나. 어.
아, 그 주연이는 그랬어요?
네.
아, 정말.
그럴 거예요. 예.
뭔가 그랬을 것 같아, 주연이는. 어머, 진짜요? 그러면서 믿었을 것 같아.
예, 예.
술을 더 많이 마시라고요? 이렇게 아니고.
역시 우리 언니야.
<laughs>
<laughs>
맞네, 나네. 어. <laughs> 진짜네.
그러니까.
남자요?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렇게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이게 뭔가 다양한 방면의 어떤 인생 전반에 걸쳐서의 어떤 주연님의 조금의 아쉬움들을 저희가
맞아요, 맞아요.
음.
단락별로 <laughs> 엿볼 수 있었던
너무 핵심적인 것들만 살짝 한번 엿봐봤어요.
인생을 약간
음.
맞아요, 맞아요.
훑어주신 느낌.
<laughs>
한번 본 것 같아요.
<laughs> 20대를
음.
음.
훑어주셨어요, 지금 요 대답으로.